안녕하세요, 핸드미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가루쿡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건 짱구 실험 음료수고요. 일단 제가 어제 이렇게 마카롱을 만들었어요. 이건 진짜 먹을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일단은 제가 만들어 볼게요. 일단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 물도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속, 속에 뭐 어떤 게 들어있냐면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이거는 실험, 시험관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빨대, 빨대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두 가지의 가루국 그 가루가 있는데, 가루국 가루가 있는데, 어, 일단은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가루, 이건 포, 파랑, 아, 보라색 가루인데요. 일단은 쓰레기는 버려주시고요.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준비물을 있으신 다음, 있으시면 백 씨씨, 물을 백 씨씨 부어주세요. 이렇게 종이컵에 백 씨씨가 있고요. 그리고 손톱이 이상한 거 아니까 기르고 있거든요. 이상해서. 그래서 몰아주지 마시고요. 잠깐만요. 이렇게 백 씨씨라 써있죠? 백 씨씨라고 써있고요. 어. 이렇게 백 씨씨 딱 맞춰주셨으면, 아 진짜 이거 백 씨씨 맞추기 진짜 어려워. 네, 딱 백 씨씨네요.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백 씨씨가 되셨으면, 어, 이제 어떤 가루를 넣냐면요. 이 파란색 가루를, 아니, 보라, 보라색 가루를 넣을 건데요. 제가 좀, 좀, 어, 제 색깔을 못 맞추는 것도 아닌데 말을 좀 서툴게 하네요. 이렇게 까시고, 까시고 빨대도 까주세요. 빨대도 까주신 다음에 쓰레기는 버려주시고요. 이렇게 가루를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섞어볼게요. 지금 여기 묻었어요. 여기가 이렇게 진한 보라색이 돼요. 가루가 다 섞일 때까지 섞어볼 거예요. 섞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가루가 덩어리가 졌는데요. 깨끗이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가루가 아직도 밑에 깔려있네요. 아직도 살짝 포도향 냄새가, 향기가 나는데, 냄새래. 포도향 향기가 나는데 되게 좋네요. 톡톡 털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넣어볼 건데, 이거를 넣고 섞어주시지 마시고 그냥 가만히 냅두셔야 돼요. 가만히 냅두신 다음에 섞으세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탈, 탈탈 털었는데도 왜, 잠깐만요. 됐다. 탈탈 털으신 다음에 꼭지를 잘라주시고 넣어볼게요. 이게 꽉 안에 꽉 차게 넣어져 있어요. 그래서 좀 맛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보이시죠? 살짝씩 위로 올라오는 거 살짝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색깔이 변하죠? 점점 부풀어 올라오고 있네요. 기다려야 되고요. 소리 들리시나요?
네, 이렇게 됐어요. 됐어요. 다 됐어요. 이렇게. 아, 진짜 저 이거 손톱을 잘 못 길러가지고 손톱 이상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좀 바보 같네요. 네, 이렇게 가라앉은 거가 좀 있지만 이렇게 흔들어 줄게요. 다 부풀어 오르는 거 보니까 이렇게 맞고. 잘 섞으면 또 부풀어 올라요. 이제 이렇게 부풀어 오른 걸 마셔볼게요. 빨대 꽂아주시고요. 먹어봤는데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시금치 막 역겨운 맛도 나면서 비타민 맛도 나네요. 톡 쏘는 맛? 처음엔 이상한 맛이 나요. 아우, 셔. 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어, 중독성은 있네요. 근데 처음엔 똥맛 나요. 처음엔 똥맛 나다가 점점 맛있어져요. 아, 근데 눈물 날 것 같아. 쉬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